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의금부라는 어, 기관이 있었죠. 지금은 없습니다만 우리가 사극에서 보면 자주 접하는 그런 어, 우리 뭐 예전에 정부 관청인데 의금부, 의금부가 어, 정확하게 무슨 뜻이냐, 한자를 어떻게 썼느냐 하는 걸 한번 살펴볼까요? 그리고 의금부가 나오면 사극 같은데 금부도사 뭐 이런 말도 나오죠. 네, 이런 걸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의금부는 옳을 의자, 금할 금자, 관청부다. 그렇죠? 옳은 것을 금지시키는 관청이다. 그것은 아니겠죠. 뜻이 반대이겠죠. 네, 뜻은 뒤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옳은 의자는 옳다. 우리가 많이 씁니다. 그렇죠? 여기서 양양자와 나아자다. 네, 나아자. 그렇죠? 네, 위에는 이제 양양자인데 이것이 어, 좀 생략이 됐죠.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무슨 뜻으로 푸느냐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나아자가 이렇게 창의 모양이다. 이것이 창의 모양이 된 것이다. 창 위에 양의 머리가 이렇게 꼽혀 있는 것이다. 해석하는 학자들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양을 잡아서 신에게 희생을 바친다. 양을 잡아서 이렇게 어, 창으로 이제 양을 잡고 쓴다. 이렇게 되겠죠. 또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양머리를 장식으로 한 창이다. 창에 양머리 장식을 했다. 그것은 하나의 권위가, 그것은 옳다. 이런 의미로 새긴다. 또는 양이라는 것은 좀 순한 동물이다. 그리고 나아자다. 양처럼 순한 막 그런 상황을 얘기한다. 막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할 수 있겠죠. 금은 금지할 금이다. 그렇죠? 어, 숲속에 뭔가 보일시라는 것은 어, 신, 신과 만난다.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곳이다. 그렇죠? 일정한 숲 지역에 이렇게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도록 신성한 장소를 만들어서 어, 제사를 지내는 것이다. 그것은 금하는 것이다. 그렇죠? 부는 관청부다. 관청이다. 어떤 집을 뜻한다. 그렇죠? 어, 건물이다. 어, 발음은 여기서 왔습니다. 줄부자. 그래서 관청이라는 뜻도 있고 또는 어, 곧집이라는 뜻이 있다. 창고. 네, 여기에서는 어, 서류를 많이 취급했기 때문에 관청이라고도 한다. 또 여러 가지 어떤 물건을 보관해주는 창고를 뜻할 때도 하고 마을이라는 뜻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의금부라는 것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조선시대 임금의 명에 의해 죄인을 다스리는 일을 맡아보던 관청이다. 그렇죠? 어, 금부라고도 한다. 금부. 이것은 이제 태종 십사 년, 천사백십사 년에 의용순금사. 네, 여기에 의도 있고 막 금도 나옵니다만 의용순금사를 고친 것이다. 의용, 우리가 뭐 의용군, 의용소방대 할 때 쓰는 의용이에요. 순금이라는 것은 금지된 것을 살펴보는 것을 얘기합니다. 뭔가 나쁜 짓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것을 살펴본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뭐 그런 그 기관을 이름을 고쳐서 이제 의금부라고 했다.
천팔백구십사 년에 의금사로 이름이 바뀌었다. 그때까지 상당히 오랜 기간 있었죠. 그럼 정확하게 이 의금부라는 게 무슨 뜻이냐? 금지된 일을 하는 것, 죄인을 얘기하겠죠. 그런 사람들을 붙잡아서 옳게 고치는, 예, 금하는 일을 저지른 사람을 불러다 옳게 만드는 관청이 의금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어, 예전에 이제 한양에 있었겠죠. 서울에, 지금으로 치면 서울의 중구 공평동에, 어, 에스씨 제일은행 신관 앞에 보면 이게 표지석이 있습니다. 뭐 저도 몇 번 본 적이 있습니다만, 어, 보신각 쪽, 어, 이렇게, 어, 가로질러 대각선 쪽에 가면, 어, 지금도 표지석이 있다. 그것이 의금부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보면 여기에 보면 위치가 이제 공평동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행정구역이죠. 공평동이다. 공평동에 있었다. 공평동이란 말이 이제 이것과 좀 관련이 된다. 의금부에서 일을 공평하게 처리하였다고 해서 공평동이라고 한다. 그렇죠? 이러한, 어, 사법기관이므로 공평하게 처리해야 된다. 그래서 예전에 이것을 공평동이라고 했다. 전국에 이제 공평동이란 한글로 쓰는 공평동이 네 군데 나와 있어요. 서울에 있는 공평동이 있고, 대구에 공평동이 있고, 정읍에 공평동이 있고, 문경에 공평동이 있다. 그런데 정읍의 공평동과 문경의 공평동은 한자가 좀 다릅니다. 그렇지만 대구에 있는 공평동은 서울의 공평동과 뜻이 같, 어, 글자가 같고 뜻도 비슷합니다. 예전에 대구 지방법원이 있었던 곳이에요. 네, 지금은, 어, 범어동으로 이제 이전을 했는데, 그 전에 지방법원이 있어서 공평동이라 했다. 결국 이것과 뜻이 통하죠. 법원의 재판관이 판결을 함에 있어 모든 사건을 법의 근본 정신에 맞게 공평하게 판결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 어, 만들어진 이름이다. 예, 이것은 이제 해방 이후에 천구백사십육 년인가 천구백사십칠 년에, 어, 이렇게 대구 지방법원이 있었기 때문에 동 이름을 새로 이렇게 만들 때 공평동이라 했다. 지금은 지방법원이 옮겨가서도 지명은 그대로 남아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극을 보면 가끔씩 금부도사라는 얘기가 나오죠. 금부는 이제 의금부라고 얘기했습니다. 의금부도사다. 도사라고 해서 도수를 부리는 막 그런 도사가 아니라 이, 이 도읍도의 일사자다. 조선시대 의금부에 속하여 임금의 특명에 따라 중한 죄인을 신문하는 일을 맡아보던 종오품 벼슬이다. 네, 그것이 이제 금부도사가 있다. 어떤 죄인을 압송을 한다든지 막 사약을 가지고 간다든지 할 때 금부도사가 이제 어, 가끔씩 사극에 보면 나옵니다. 유명한 막 기록으로 보면 왕방연이란 분이 조선 세조 때 금부도사다. 단종이 영월로 유배 갈 때 호송해 갔다. 뭐 이러한 어, 어떤 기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왕방연이라면 우리 학교 때 배운 어, 글이 생각나죠. 시조가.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님 여의 없고 이 마음 둘 데 없어 냇가에 앉았으니 저 물도 내 안 같아야, 같아야 울어 밤길 예놓다. 이것이 이제 어, 단종을 영월에 보내놓고 다시 돌아가면서 어, 지은 시조다. 막 이렇게 대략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의금부 하면 또 생각나는 게 국문을 한다. 그렇죠? 국문, 특별히 대역죄인. 그렇죠? 대역죄인 할 때는 이제 국문을 한다. 국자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국. 네. 이것은 국문할 국이다. 그리고 공국이다. 축국 할 때 공국이다. 조선시대 국청, 국문을 하는 이제 기관이죠. 국청에서 역적이나 강상죄인 등의, 어, 등 나라의 큰 죄인을 형장을 가해 신문하던 일, 이렇게 매를 댄다는 것이죠. 강상이라는 것은 삼강과, 어, 오상이다. 막, 어, 이렇게 예전에는 이게 중시가 되었죠. 그것은 이제, 어, 국문이다. 물론 의금부에서도, 어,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곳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만 요즘으로 치면 특검 비슷하다 할까요? 네. 이 국문을 하는 곳을 국청이라고 한다. 국청. 그렇죠? 청은 이제 관청을 얘기하죠. 조선시대 역적 등의 중죄인을 신문하기 위하여 설치한 임시관하다. 네. 그래서, 어, 국문이라 말은 많이, 에, 가끔씩 듣습니다만 글자는 상당히 어려운 글자다. 아, 막 이러한 뜻의 글자가 있다. 이렇게, 어, 아셔도 되리라 생각됩니다. 자, 우리 의금부란 글자가 이제 오늘 나왔는데 어려울 이자, 금말 금자, 예, 관청부자다. 이것은 뭐 신자체가 따로 없습니다. 일본에서도, 어, 그대로 쓴다. 의자는 중국의 간체자가 이렇게 돼 있다. 이 글자 중국, 어, 문자를, 문장을 보면 상당히 많, 많이 나, 나오죠. 이 의자가, 어, 꽤 쓰는 글자이기 때문에 아주, 어, 줄여서, 어, 이런 식으로 글자를 만들어서 간체자를 쓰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의금부, 네, 의금부, 뭘 금지된 것을 하는 사람을 붙잡아서 옳게 만드는 것이다. 아, 뭐 일단 이름으로는 그렇다는 것이죠. 거기에서 일하는, 어, 당하관 관리가, 어, 주로 유명한 금부도사다 할 때는, 어, 이러한 글자로 쓰고 있다. 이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